이번 주말 UFC 헤비급에서 대형 사고 한 번 날지도 모릅니다. 레전드 데릭 루이스 vs 무패 신예 탈리송 테세이라. 지금 배당률은 테세이라가 압도적 top dog인 마이너스 삼백인데요. 이거 진짜 oddsmaker들이 크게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루이스는 UFC 헤비급 최다 케이오 기록 보유자, 스물세 번이나 상대를 골로 보낸 한방 끝판왕이죠. 경기 흐름이 어떻든 단 한 방이면 분위기 완전 뒤집습니다. 반면 테세이라는 UFC 일 승짜리 신인이에요. 신체 스펙은 좋고 전진 압박도 강하지만 헤비급에서 그런 스타일은 루이스처럼 카운터 잘 치는 베테랑한테 그냥 먹잇감입니다. 테세이라가 뛰어들 때 루이스가 특유의 맞는 척 타이밍 재기 모드로 카운터 한 방 꽂아 넣는 순간 그대로 조명 아웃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격투기 감각의 영역이죠. 다들 신성의 쇼케이스라고 보지만 전혀요. 이건 루이스의 반란 무대가 될 겁니다. 헤비급은 한 방입니다. 루이스는 그 한 방을 가진 진짜 백입니다. 배당률 무시하고 루이스 upset 가능성 절대 간과하지 마세요.